우리는 언제부터인가 나이라는 말 앞에 작아집니다. 거울 속에 자리 잡은 흰머리 한 올, 계단을 오를 때 무릎에서 느껴지는 묵직한 울림, 젊은 세대의 빠른 말과 세상이 흐르는 속도를 따라가지 못할 때 문득 우리는 생각합니다. 내가 너무 늙은 건 아닐까. 하지만 나이듦은 후퇴가 아닙니다. 그것은 다른 방향의 성장입니다. 젊을 땐 넘치도록 하던 말도 이제는 곱씹어보고 삼켜보게 됩니다. 예전엔 한 걸음에 달려갔던 길을 이제는 천천히 풍경을 바라보며 걷게 됩니다. 손에 잡히는 것보다 가슴에 남는 것들이 더 중요해지는 시기. 그게 바로 사십 대, 오십 대, 그리고 육십 대 이후의 시간입니다. 이제부터의 삶은 무엇을 더 가질까 보다 무엇을 잘 지킬까의 시간입니다. 젊음은 속도를 자랑했지만 어른다움은 방향을 고민합니다. 가장 좋아하는 찻잔 하나, 좋아하는 책의 밑줄 하나, 그리고 나를 잊지 않고 안아주는 나 자신. 그런 것들을 곁에 두는 것이 어른이 되는 길일지도 모릅니다. 혹시 오늘도 이런 생각을 하셨나요? 요즘 들어 자꾸 외로워져. 내 이야기를 들어줄 사람이 없다. 예전 같지 않아. 마음도 몸도 괜찮습니다. 정말 괜찮습니다. 그런 마음이 드는 날엔 조용히 창밖을 바라보며 커피 한 잔을 마셔보세요. 혼자인 것 같아도 그 순간에 나와 마주 앉는 것. 그게 가장 따뜻한 동행입니다. 어떤 사람은 말합니다. 나이 들면 하고 싶은 것도 없어져. 하지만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이제서야 비로소 진짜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는 때라고요. 누구의 기준에도 휘둘리지 않고 조금 서툴러도 괜찮은 선택들, 배워보고 싶은 악기, 쓰고 싶었던 이야기, 손주와 함께 만든 쿠키 하나에도 웃을 수 있는 날들. 그건 늦게 온 기회가 아니라 오히려 지금이 제때인 시간입니다. 나이 들어감은 결핍이 아니라 정리입니다. 버릴 줄 아는 용기, 비워낼 수 있는 가벼움, 그리고 내려놓을수록 더 넓어지는 마음. 그게 우리가 평생 배워야 할 인생의 지혜입니다. 이제는 말하지 않아도 아는 것들, 가만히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따뜻한 것들. 우리는 그 속에서 살아갑니다. 오늘 하루도 천천히 흘러가도 괜찮습니다. 조금 느려도 좋습니다. 오늘은 내가 나를 이해하는 날이면 충분합니다. 젊음을 부러워하지 말고 지나온 시간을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지금의 나는 수많은 계절을 지나 온전하게 피어난 존재입니다. 세상은 점점 빠르게 흐르지만 우리만큼은 더 깊고 단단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지치고 흔들리는 날, 조용히 찾아와 앉을 수 있는 작은 쉼터. 누군가를 설득하거나 자랑할 필요 없이 나답게 살아도 괜찮다는 위로가 흐르는 곳. 이제 인생의 두 번째 계절이 시작됩니다. 천천히 그러나 단단하게 함께 걸어가 보지 않으시겠어요?